2021년 5월 6일 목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전전에 나와 예배하는 예배자로 삼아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어떤 시간대에 어떤 자리에서 예배하더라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삼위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시옵시고 하루를 성공하는 선돌의 모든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갑세. 은혜 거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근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시. 우리 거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해 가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시. 우리 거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해 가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시. 우리 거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1절로 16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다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237쪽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아멘. 11절에 석 달 후에 멜리데성을 떠났다고 합니다. 멜리데의 상륙을 11월 중순으로 보면 바울 일행은 멜리데에서 겨울을 보낸 후 2월 중순에 출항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 출항의 시기에 관해 어떤 학자는 2월 8일, 어떤 학자는 3월 10일에 출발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으나 해마다 해상의 기상변화가 차이가 나므로 출항 시기에 대해서 어느 한쪽의 학설을 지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바울 일행의 출항은 단지 2월 중순에서 3월 중순 사이로 추측하는 것이 무난하리라고 봅니다. 11절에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하는데, 디오스구로는 제우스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서 그리스 신화의 주신 제우스와 달의 신 레다 사이에서 태어난 쌍둥이 신입니다. 그 쌍둥이 신들의 이름은 카스트로와 폴룩스입니다. 그들은 선원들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숭배되고 있으며 하늘의 쌍둥이 별자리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로마의 모든 배들은 이 두 신의 형상을 뱃머리에 부착하고 배가 무사하기를 기원한 후 운행을 시작합니다. 본문에 사도 바울이 탑승했던 곡물 수송선 역시 이 형상을 달고 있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15절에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티베르네까지 맞으러 왔다고 하는데, 로마의 외항인 보디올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여기서부터는 육로로 로마를 향했습니다. 압비오는 로마에서 남쪽으로 65km 지점에 있고 로마로 향하는 길 가운데에 가장 오래되고 완벽한 도로의 하나로 로마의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에 입성을 할 때에 군중들이 열렬한 환영을 하며 맞이하던 길이었습니다. 트레이스 테베르네는 세계의 여인숙이라는 뜻인데 아마 선원들을 위한 숙박시설이 많은 데서 유래한 지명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스 테베르네는 로마 남쪽 55km 지점에 위치한 교통의 요지라고 합니다. 이런 성경을 바탕으로 담대하게 로마에 입성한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아멘.
본문은 바울 사도가 로마에 입성하게 된 경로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울 일행은 봄이 되면서 무역 항로가 재개되던 때에 동료 선박을 찾아 멜리데 섬에 들른 알렉산드리아 배에 의해 구조되어서 유명한 로마의 군항 보디올을 통해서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누가는 바울 사도가 영접 나왔던 로마의 그리스도인들로 인해 담대한 마음을 얻고 입성했다고 15절에서 증언합니다. 이는 마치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공략했던 일을 기억하게 합니다. 거대한 인본주의 제국의 심장부에 오직 신앙으로 외롭게 입성하던 바울 사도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다. 과연 바울 속에서 넘쳐난 이러한 담대한 신앙은 어디에서 기인된 것이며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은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고 히브리서 10장 35절에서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의 로마 입성 과정을 함께 살펴봄으로써 신앙의 용기를 얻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담대하게 로마에 입성한 바울. 바울이 담대하게 로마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아멘. 석 달 후면 약 2월경으로 아직은 무역 항로가 열리기에는 이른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집트 곡물 상선단은 동료 선박을 찾아 일찍 출항하여 멜리데섬에 조난당한 선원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누가가 그 배의 머리 장식이 디오스구로였다고 소개시켜주는 의도입니다. 디오스구로는 헬라와 로마의 신화 주피터의 쌍둥이 아들들로서 당시 항해자들의 수호신이었다고 합니다. 멜리데섬에 갇혔던 이방인들은 아마도 그 쌍둥이 신의 부적을 뱃머리에 붙인 배를 보고 환호를 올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 일행들은 오직 홀로 바다와 육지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을 것입니다. 아멘. 당시 항해자들이 별로 알지도 못하는 한 낙도에 무역선이 들어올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만드는 일은 하나님이 아니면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시편 139편 9절 말씀처럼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수많은 인생들이 주피터와 쌍둥이 아들들을 신과 많은 주로 섬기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 하나님을 알기에 바울처럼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이 담대하게 로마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 두 번째는 신앙의 선진들의 영원한 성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2절 13절입니다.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아멘. 로마의 본토 항구인 보디올에 이르기까지의 경로는 바울로 하여금 의기소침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수라구사는 멜리데섬 북방으로 약 하루 백길 떨어진 장엄하고 유서 깊은 헬라의 고도입니다. 로마는 제2차 포에니 전쟁을 통해서 고린도인들로부터 이 도시를 점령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아마도 그 도시에 사흘 동안 묵는 동안 우길승천하는 로마 제국의 숨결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로마의 보디올 항구에 드디어 도착했다고 했는데 이 항구는 오늘날 푸테올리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 당시 그 항구 북쪽에는 로마 제국의 최대 함대인 미세늄 군항이 인접해 있었으므로 바울 사도는 세계를 손아귀에 쥔 대로마의 위세를 실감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 장엄한 제국의 전진기지 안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생동하고 있음을 알게 되어 용기를 얻게 됩니다. 바로 순전히 자생하여 생겨난 로마 교회 성도들이 그를 뜨겁게 영접했던 것입니다. 14절 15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바울을 맞으러 나온 형제들은 사도행전 2장 5절에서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하고 돌아온 순례자들을 중심으로 시작되고 부흥 발전된 로마 교회의 성도들입니다.
이와 같이 바울의 발길이 닿기 전 로마에는 이미 성령님의 역사와 신앙 선진들의 활동이 활발히 전개되고 있었으니 외로운 바울 사도가 얼마나 힘을 얻었겠습니까? 바울은 비로소 자신의 신앙과 사명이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2장 20절 말씀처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신앙의 역사적 배경은 칼과 창으로 이루어진 로마 제국의 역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 세상의 정치와 문화 속에서 고적함과 소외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 배후에는 이러한 위대한 선진들의 숨결과 정열과 그리고 성원이 구름같이 둘러싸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바울이 담대하게 로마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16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아멘. 이 상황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인수받은 죄수들을 판결받기까지는 경비대장이 옥에 가두어야 했음에도 바울만은 따로 집을 빌려 병사 한 명만을 동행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30절 읽으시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는 자유를 주었습니다. 이는 호성관 율리오의 사랑 때문입니다. 율리오는 그동안 바울 사도의 복음에 완전히 감화되었음이 분명합니다. 사도행전 27장 42절 43절을 읽으시겠습니다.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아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복음에 합당한 성도의 인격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크고 유일한 삶의 무기입니다. 이 무기, 에베소서 6장 10절로 18절에 나오는 믿음의 전신갑주만 제대로 갖추면 어느 곳 어느 세계에서도 담대할 수 있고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끝으로 바울의 담대함의 근원이 되는 고백을 읽으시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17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빌립보서 1장 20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침내 바울 일행이 로마에 입성합니다. 멜리데를 출발한 바울 일행은 알렉산드리아 배인 디오스구로호를 타고 수라구사에서 3일을 머문 뒤 레기온과 보디올을 경유하여 로마에 도착합니다. 바울이 담대하게 로마에 입성할 수 있었던 것은 첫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굳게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며, 둘째로는 신앙의 선진들의 영원한 성원이 있음을 믿었기 때문이며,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의 복음을 전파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바울이 로마에 입성하는 과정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바닷길이기에 일기에 의하여서 하루 만에 갈 수도 있고 3일 만에 갈 수도 있고 일주일 만에 갈 수밖에 없었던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바닷길을 열고 닫고 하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신앙, 인생, 항로도 그와 같이 주님의 권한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바울이 보디올을 통하여서 로마에 입성하는 과정이 그 개선 장군들이 개선 환영을 받는 그런 도로를 지나감으로 인하여서 그 위압감에 의기소침할 수도 있었지만 바울은 로마에서 자생한 교회 성도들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용기를 얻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이 나가는 길에도 그러한 성도들을 만나고 힘을 얻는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 일과를 주님 앞에 맡기오며 바울을 담대하게 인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그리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그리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시. 그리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그리고 저 손을 주님 품일세.
아멘, 아멘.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 찬양, 영광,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바울을 담대하게 로마에 입성시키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은 곧 우리를.